전투 준비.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중력 붕괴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목표 잠금 해제.
중력 붕괴가 준비되지 않았다.
저기 로봇을 차지하고 있어요.
저 바리케이트를 저지해라! 방벽이 거의 부서졌다. 언제나 주위를 잘 살펴.
우위를 빼앗겼어요.
필요한 노는 게
로봇을 차지한다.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중력 붕괴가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력 붕괴가 준비되지 않았다. 바리케이트가 나아간다.
피할 순 없어.
방벽을 작동시켰다.
앞으로 나아가게.
시그마
주지 않을
방벽이 더 버틸 수 없다. 중력 붕괴가 실험이 준비됐다. 중력 붕괴를 시행하지. 중력 붕괴가 임박했다. 실험이 준비됐다. 중력 붕괴를 시행하지. 중력 붕괴가 임박했다. 실험이 준비됐다. 중력 붕괴를 시행하지. 방벽이 나타났다.
불타오른다.
이곳 너머에서 친구일지도 로봇을 확보했다.
몸둘 바를 모르겠네.
이 광기 나름의 방식이 있나? 중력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중력 붕괴가 준비되지 않았다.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전진 배치
효율적인 설계의 힘이다.
방벽을 작동시켰다.
모두의 길을 밝혀줘!
제 눈엔 훌륭했건만.
게이지가 움직이고 있어요. 이게 여우의 힘이에요.
궁극기를 충전. 중력 붕괴가 준비되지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중력 붕괴가 준비되지 않았다. 방벽이 거의 부서졌다. 내 방벽이 무너졌다.
이리 보세요.
그래야지. 태양이 저물어도 우주는 슬퍼하지 않는다. 모든 게 순리대로.
로봇을 뺏겼다. 귀찮게 됐다.
이리 보세요.
로봇을 우리가 확보했다.
적이 우리보다 많다. 바짝 차려. 놈들이 로봇을 차지했다.
해답이라 중력 붕괴가 준비되지 않았다. 중력 붕괴가 준비되지 않았다.
안녕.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력 붕괴가 준비되지 않았다. 방벽이 나타났다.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私がついてる。
저 바리케이트를 막아야 해요.
남은 시간 2분.
중력 붕괴가 준비되지 않았다.
그러고도 전문가라고요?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약간의 독일 뿐이야.
중력 붕괴가 궁극기를 충전.
여우님이 준비됐어요.
중력 붕괴가 준비되지 않았다.
미안나.
전문 용어를 쓰려는 건 아니지만 이럴 땐 불이 붙었다고도 표현하더군.
내 의지에
돌보는 중이에요. 여우님, 모두의 길을 밝혀줘!
방벽이 나타나 바리케이트에 힘을 가하는 중이다. 계산 완료.
내가 불타고 있어요.
저놈은 훌륭했건만.
바리케이트가 움직이고 있어요. 이게 여우의 힘이에요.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